이 주둥이에 딱 걸려가지고 예측 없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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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유, 아까워라. 여러분, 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런 날 집에 있으면 안 되겠죠? <laughs> 우리 마나님한테 허락을 받고 어, 낚시를 한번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여보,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이제 따뜻하니까 차들이 지금 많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네요. 가방, 의자, 텐트, 파라솔. 항상 이렇게 전투 준비. 나가서 바로 낚싯대 펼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자, 집에서 출발합니다. 평지형 저수지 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야, 웅덩이를 한 군데를 생각을 했는데 사람이 벌써 와 있네. 아, 나도 오늘 낚시 나왔는데 이거 한 벌써 자리 잡고 있네요. 입질 좀 받았어요. 여기 큰 게 삼십팔 센티미터, 한 마리는 삼십칠 센티미터. 암놈 쑥놈이네, 그죠? 소류지 쪽에는 무조건 이제 되네. 야, 경북 의성에서 첫 월척 구경했네요. 삼십팔 센티미터, 삼십칠 센티미터인데 지금 여기 조그맣고 여기 개인 사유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작습니다. 자, 나 자리가 없어가 이동하겠습니다. 손맛 보십시오. 야, 이곳은 아주 양지바른 곳이지요. 상류 쪽으로 보면은 부들 수초가 아주 분포가 잘 되어 있고요. 우측 좌측에도 수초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중앙에 보면은 여기는 말풀이 많이 자라는 곳인데 지금 아직까지는 말풀이 없는 상황이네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금방이라도 찌를 밀어 올릴 것 같은 그런 곳이네요. <laughs> 자, 이곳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와, 좋다. 포인트가 기가 막히지요. <laughs> 여기에다 마그마 수상자대를 이렇게 편석을, 아니, 폈고요. 요 연안 쪽에서 저 부들 수초가 중앙에, 중앙 부분에 있는 곳에 저기를 공략을 하기 위해서 제방 우측도 아니고 제방 좌측도 아닌 중앙 부분에 좌대를 설치를 했습니다.
야, 물색도 거무태태한 게 물색이 좋고요. 안에 보니까 말풀이 요만큼 자랐는 데도 있고 요만큼 자랐는 데도 있습니다. 빨리 대편성을 해야 되겠네요. 중앙 부분의 말풀 부분을 공략을 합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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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그렇지, 그렇다, 그렇어. 오, 좋아 좋아. 오, 오, 힘쓰는데. 오, <laughs> 이야, 오, 이야, 오, 좋아 좋아. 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거. 이야, 이쁜 붕어입니다. 우와, 이야, 한번 보세요 여러분. 몇 칸대입니까? 무전무패 골드 사사대, 수심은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내외에 지금 찌를 세웠습니다. 원줄은 카본사 삼 호, 찌는 나노 소재 달맞이 삼 호에서 사 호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해빙기에 지금 이제 많이 사용하는 봉관절 채비를 세팅을 했고요. 자, 바늘은 붕어 전용 바늘이죠. 삐뚤이 바늘, 트위스트 바늘, 육 호 바늘과 오 호 바늘을 세팅을 했습니다. 자, 첫수 아주 예쁜 붕어입니다. <laughs> 첫수 한 마리 낚았습니다. 잘생긴 토종붕어. 자, 낚자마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알이 크진 않기 때문에 바로 놓아줍니다. 자, 가거라. <laughs> 자, 이제 대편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어, 짧은 데는 사 점 이 칸대에서부터 긴 데는 오 점 팔 칸대까지 편성을 했고요. 수심대는 칠십 센티미터에서 한 구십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질, 입질, 입질. 그렇지. 그렇다. 와, 나온다. 오차차차차. 오, 야, 좋아, 좋아. 씨알 좋아, 이거. 오, 야, 어우, 좋아, 좋아. 아, <laughs> 와, 씨알 좋다, 이거는.
아, 좋네. 야호! 야, 요거는 한 이십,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우와. 자, 요 녀석입니다. <laughs> 자, 우측에 말풀 속에 보면은 말이 듬성듬성 있는데 거기 보면은 좌측편으로 던지니까 쏙 들어가더라고요. 무전무패 골드 사 점 이 칸대인데 거기 보면은 말풀이 있다가 포켓이 이렇게 있어요. 거기 찌를 세웠는데 요 녀석이 입질을 해줍니다. 하하. 어우, 그래도 씨알 좋아요, 이거. 요 녀석은. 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봄붕어 가거라. 자, 이제 해빙이 다 되었네요. 평지형 저수지부터는 붕어 낚시가 이제 시작이 되었고요. 계곡형 저수지 쪽으로는 아직까지 살얼음이 조금 덮여 있는 데도 있고 거의 다 해빙이 다 되었습니다. 근데 입질 받을 확률이 있는 곳은 이렇게 일조량이 풍부하고 수심 편차가 많이 없는 곳, 그리고 작고 아담한 곳에 찌를 세우는 게 입질 받기가 유리합니다. 아직 경상북도 의성 그리고 중부 지역에는 수로나 강낚시 쪽으로는 아직 출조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강에는 물색이 지금 많이 맑은 상태고요. 수로 쪽으로는 아직 회유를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낚시인들이 지금 많이 출조를 안 하는 상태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평지형 저수지 작고 아담한 곳, 물색이 조금 흐려져 있는 곳, 그런 곳에서 지금 붕어, 봄붕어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입질 않는 것 같은데, 그죠? 갔다! 그렇지! 오케이! 맞지, 맞지? 우와! 오, 붕어 맞다! 오! 오, 좋아, 좋아. <laughs> 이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와. 이야. 이쁜 붕어입니다. 우와. 자, 보시면은 말풀이 덤성덤성 있습니다. 아우, 예쁜 붕어입니다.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laughs> 몇 칸대냐? 무전무패 골드 사이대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거라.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유, 호호, 우와, 와, <laughs> 어우, 좋다, 좋다. 어우, 예쁜 붕어. <laughs> 아이쿠야, 또 붕어구나. 자, 또 붕어 한 마리 추가합니다. <laughs> 이런 곳에서 이래 입질 받으면 됐죠. 뭐 얼마나 더 바라겠습니까? 자, 놔주겠습니다. <laughs> 잘 가라. 산란 많이 해네. 네, 나중에 산란 때 돼가지고 또 저 위에 상류 쪽에 여기나 저기, 그리고 저 상류 쪽에 수초 쪽에 앉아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오, 오오오오, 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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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차. 어이구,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씨알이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예쁜 작은 붕어입니다. 작은 붕어. <laughs> 자, 요 녀석입니다. 자, 가거라. 쿵덩. <laughs> 야, 이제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니까 많이 춥네. 이제 쌀쌀해요. 기온이 확 떨어지네. 그렇지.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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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이거 좋다, 이거는. 오, 야, 저 수초 옆에 부들 옆에 딱 붙여놨는데, 자, 무전무패 골드 사십팔 대입니다. 사십팔 대에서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어우, 이 녀석은 뭐 누렇게 생겼네. 이야, 오, 이야, 이 녀석입니다. 이야, 좋다. 아이고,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laughs> 아유, 이 주둥이에 딱 걸려가지고 예측 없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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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유, 아까워라. 에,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그거 또 톡 튀 들어가네. 오늘 가장 긴데 오 점 팔 칸대입니다. <laughs> 에이, 아까워.
해가 지니까 날씨가 급격하게 춥네요. 아, 오늘 밤낚시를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에이, 이쯤 손맛 봤으면 됐죠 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겨울에 해빙이 이제 되기 시작을 해서 평지형 저수지 쪽부터는 이제 붕어가 먹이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저수지를 돌면서 이렇게 보시고 계곡형 저수지보다는 평지형 저수지가 월등히 입질받기가 좋습니다. 경상북도 의성, 그리고 군위, 안동, 뭐 이, 여, 예천 이런 쪽에는 보면은 중북부 지역에는 토종붕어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토종붕어터를 찾아가지고 찌맛과 손맛 그리고 눈맛까지 봄붕어 시원하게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만 철수를 하겠습니다. 시원합니다.